자, 강독해 볼게요. 자, 읽어볼게. 자, 거의 모든 구상화 그림. 자, 구상화가 뭐냐면 사지 이목구비가 파악되는 그림이야. 그러니까 눈, 코, 입이 다 보이는 그림, 그게 구상화인 거야. 눈, 코, 입이 이렇게 보이면 구상화. 자, 우리가 오늘날 익숙한 모든 구상화는 원근법으로 되어 있대. 자, 구상화는 축소된 인물이나 사물을 나타낸대. 그림의 초점에서 그것들이 멀어지면서 줄어드는 인물이나 축소된 인물이나 사물을 나타낸대. 길이 점점 멀리 갈수록 좁아진다. 산이 멀리 갈수록 작아진다. 됐지? 오늘날 우리가 보는 그림은 보는 이의 초점인 거야. 예술가 초점이 아니라. 뭔 말인지 알았죠? 원근법으로 된 그림은 세상이 한 사람에게 어떻게 보이는지, 어떻게 세상이 사람들에게 보이는지를 나타낸대. 그러니까 공간의 특정한 지점에서 장면을 보는 한 사람에게 세상이 어떻게 보이는지를 나타낸다는 거야. 됐지? 그러니까 보는 이의 초점인 거야. 자, 이는 초기 구상화와는 대조적이라. 초기 구상화는 어땠는데? 예술가가 아는 것. 그러니까 그 또는 그녀가 그리고 있는, 그러니까 화가를 얘기하는 거지. 화가가 그리고 있었던 물체나 장소에 관해서 예술가가 아는 것을 나타내고 보여주는 데 초점이 맞추어져 있었다는 거야. 뭐만큼이나 어떻게 그것들이 보이는지만큼이나 말이야. 됐죠? 자, 그러니까 as as 있으면은 뒤에 만큼 붙여주면 돼. 그러니까 물건들이 어떻게 보이는지, 그러니까 예술가 초점인 거야. 예술가가 보는 시각대로 그림을 그렸다고. 오늘날 그림은 뭐야? 관찰자, 그러니까 그 그림을 보는 뭐 관객들의 입장에서 그림이 그려졌어. 근데 과거는 예술가가 보는 입장에서 그림이 그려졌다는 거지. 됐죠? 그러니까 원근법이 막 반영이 잘 되진 않은 그림, 이렇게 이해도 될 것 같아. 이러한 옛날의 그림들은 아름다웠어, 그 자체로. 하지만 그 옛날의 구상화는 장면을 나타내지는 못했다는 거야. 만약에 우리가 그 장면을 보았다면 우리가 보았었던 것처럼, 보았을지도 모르는 것처럼 장면을 나타내지는 않는데. 됐죠? 자, 그 옛날 구상화는 또한 덜 알려준다는 거야. 그것들이 나타내는 장소의 배치에 관해서 덜 알려준대. 그러니까 옛날 구상화는 배치가 제대로 표현되지가 않았다는 거야. 그들이 나타내는 장소의 설계에 관해서 덜 알려줬다. 그러니까 이 공간이 방인지, 그치? 이 공간이 방인지, 뭐 바깥의 풍경인지, 요런 것들을 잘 알려주지 못했다는 거지. 그러니까 한 사물에만 집중을 한 거지 이 공간과의 그 어우러짐을 표현하지 못했다. 원근법을 야무지게 반영하지 못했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될 것 같은데 옛날의 그림은 공간과의 그들이 나타내는 그림이 보여주는 그런 공간의 배치, 그림이 보여주는 공간의 배치. 그러니까 공간이 어떻게 어떤 공간 속에 사물이 있는지에 관해서 정보가 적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원근법과 정보, 그러니까 공간적 배치에 관한 원근법과 정보가 서로 어우러진다라는 사실. 그러니까 하나의 사물은 독립적으로 존재하지 않아. 어떤 주변과의 조화가 중요해. 근데 오늘날 그림은 원근법과 정보가 잘 반영되어 있었는데 과거의 그림은 정보에만 집중되어 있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우리가 그 관객이 보는 원근법은 제대로 반영이 안 됐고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원근법과 공간 배치에 관한 원근법과 정보 있잖아. 서로 어우러진다라는 사실은 보는 것에 관한 중요한 어떤 것을 나타낸대. reveal이 보여주다, 드러내다. 우리는 세상을 본다는 거야. 자기 중심적인 틀을 통해서 뿐만 아니라 나 중심으로 세상을 본다는 거지. 뿐만 아니라 우리는 또한 세상을 본다는 거야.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어떤 방식인데? 우리가 정보를 추출한다는 거지. 우리와 비교해서, 서로 서로와 비교해서, 서로 서로와 비교해서 혹은 서로 서로와 상대적으로, 서로 서로에게 상대적으로 우리에게 상대적인 물건들의 크기, 물건들에 대한 그 거리에 관한 정보를 우리가 추출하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이 물건이 우리로부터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 가까이 있는지 멀리 있는지 우리와 비교해서 서로 서로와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이 사물보다 요 관계 속에서 이건 가까이 있고 이건 멀리 있네. 서로 서로와 상대적으로 혹은 비교하여. 그러면 우리에게 상대적인, 우리와 비교하여 우리와 상대적인 물체의 사이즈, 물체에 대한 그 거리에 관한 정보를 우리가 추출하는 것을 허락하는 그런 방식으로 우리가 세상을 본대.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있으면은 우리에 비해서 멀리 있네, 사물이. 이 사물은 우리와 좀 두 관계, 이게 가깝고 이게 멀고, 그러니까 우리와의 상대적으로, 우리와 비교하여, 이게 상대적으로 비교하여 둘 다 된단 말이야. 우리와 비교하여 멀리 있네. 그리고 서로 서로 오, 얘는 가까이 얘는 멀리 있네. 서로 서로와 비교하여 물건의 사이즈, 그 다음에 거리에 관한 정보를 우리가 추출한다는 거야. 됐지? 괜찮죠? 자, 그래서 요렇게 보자. 과거의 구상화는 어땠냐? 원근법이 반영이 안 됐어. 정보 중심이었다. 그치? 과거는 정보 중심의 그 구상화였다면 지금은 뭐야? 정보 플러스 원근법. 원근법이 반영된 그런 구상화. 뭔 말인지 알았지? 괜찮죠? 원근법과 그 공간 배치에 관한 정보가 조화를 이룬다라는 사실. 그러니까 물건은 독립적으로 존재할 수는 없단 말이야. 그 관계 속에서 존재한다고. 우리는 세상을 자기중심적, 나 중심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도 맞아. 그런데 우리는 정보를 어떻게 얻냐면 우리와 비교해서 그 물체가 얼마나 큰지, 그치? 우리는 요래. 근데 물체는 요래. 우리와 비교해서 크다. 됐지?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얘가 크고 얘가 작네. 얘가 가까이 있고 얘가 상대적으로 멀리 있네. 요런 식으로 우리는 물체를 본다는 거지. 괜찮죠? 원근법적 시선으로, 원근법 관점, 원근법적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본다. 나에게서 얼마나 먼지, 서로서로 물체 간의 관계, 됐죠? 원근법적 관점 속에서 세상을 바라본다는 거야. 자, 출제 포인트. <coughs> 출제 포인트 한번 살펴보자고. With 다음에 지금 목적 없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 생략된 거고. 괜찮아? 그 다음에 얘 복수니까 is 쓰면 안 돼.
인물과 사물이 축소한 게 아니라 축소된 거야. ed 써줘야 돼. 그 다음에 s 붙으면 안 되지. 왜? 복수니까. 괜찮죠? 자, 그 다음 그림은 단수. 그 다음에 단수 동사 s 붙여줘야 돼. 사람이 장면을 보는 거야. 능동관계니까 ing 써줘야지. seen 써주면 안 된다. 자, 괜찮죠? 집중되었던 거지. 집중한 게 아니라. 그래서 과거 완료 수동형인 거야. been이 없으면 큰일 난다고. 됐죠? 자, as as 비교급에서 여기는 번역 안 한다. 뒤에를 만큼이라고 번역된다. 그 다음에 여기 생략된 거야. 괜찮죠? 자, 그 다음 보면은 <coughs> 자, 그림 받아주는 거. 그 다음에 장면, 장면. 그쵸? 장면, 장면. 얘는 그림이고 요것도 그림이야. 그치? 그림은 덜 알려준다. 그림이 나타내는 공간의 배치, 설계에 관해서 덜 알려준다. 그러니까 과거의 그림은 원근법이 반영이 덜 돼 있다는 거지. 그치? 공간적 배치에 관한 원근법, 이게 원근법, 이 단어 알아도. 그 다음에 정보가 두 개잖아. S 붙으면 안 된다. 괜찮죠? 그 다음에 something important, thing으로 끝나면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줘. important something 하면 안 된다고. 이 단어 reveals, 드러내다, 보여주다. 자, 그 다음에 세상을 본다. 어떻게 보는데? 우리가 정보를 추출한다는 거야. 우리와 비교해서 어떤지, 서로 서로 관계 속에서 어떤지 원근법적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본다. 요거 놓치면 안 돼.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추출하다라는 뜻이야. 추출하다 to부정사 나왔다는 거 놓치지 마. 그 다음에 이 물체가 물체의 크기, 물체에 대한 거리. 됐지? 여기에 둘 다 걸리는 거야. to하고 of가. 그래서 비교하여 상대적으로 라고 번역해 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자, 이게 장소잖아. 무조건 여기에 막 where 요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야. 절대로. 뒤에 목적어가 빠져 있어. 목적어가 빠져 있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대신한 which가 생겼다. 요거 놓치면 안 돼. 여기에 만약에 where 나오잖아. 지문 변형해서 안 된다고. 장소라고 무조건 where 쓰면 안 돼. 이거 내가 여러 번 한번 강조해 볼게요.
됐죠? 요 정도면은 뭐 충분히. 아, 여기도 볼까? 자, 주어 타동사 뒤에 목적어가 없어. 요 장소라고 해서 무조건 여기 막 where 쓰거나 이러면 안 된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생략된 거야. 써도 되고 that이나 which 써도 돼. 생략해도 되고 that이나 which 써도 돼. 근데 where 쓰면 안 된다고. 요거 유념하시옵소서. 됐죠?